자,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라고 했고, 첫 번째 줄에서 x값이 커지면 그에 대응되는 함수값도 커진다라고 했으니까 일단 에프엑스는 증가함수입니다. 증가함수이면 일 대일 대응이니까 당연히 역함수 존재하겠고요. 자, 그러면 이 닫힌 구간에서 에프엑스의 최대값은 육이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이다. 지금 올라가야 되잖아. 근데 마이너스 이부터 사까지라고 했으니까 에프 마이너스 이일 때가 최소일 거예요. 이렇게 되겠고, 최대값은 사에서가 최대값이겠지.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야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부터 사까지 에프엑스 디엑스가 육이다. 보통 이게 수학 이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했냐면 이 그림을 대충 그린 후에 적절히 y는 x에 대한 대칭성을 이용해서 역함수 정적분 값을 구했지. 근데 여러분들 조금 더 어, 고등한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보면 치환적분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. 사실 미적분에서는 이게 어, 표준적인 방법이라고 보시면 돼. 여기 지금 요놈 때문에 불쾌한 거죠? f inverse x에. 제가 f inverse x를 치환할게. T라고 치환할게요. T라고 치환하면 나는 저 식을 t로 표현하겠다는 얘기야. 자, 그럼 f inverse 마이너스 일, 여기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지금 바로 위에서 알 수 있는데 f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일이면 f inverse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 에프 사가 육이면 f inverse 육은 사가 되겠죠. 자, 여기까지 문제 없습니까? 그럼 x가 마이너스 일이면 마이너스 일이면 적분 구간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요. x가 육이면 여기다 육 집어넣으면 f inverse 육은 사니까 이렇게 될 거야. 맞죠? 이제 여기서 요거 한 가지 과정만 잘 이해하시면 돼요. 어? 그러면 얘를 t로 치환했다는 얘기는 dx를 dt로 바꿔야 되는데 이거 뭐 미분합니까? 그게 아니고 여기서 보면 다시 원래 함수로 표현하면 에프티가 x란 얘기지. 예, 맞아? 그리고 양변을 t로 미분하면 f prime t는 dx dt입니다. 자, 그럼 dx는 f prime t dt라고 쓸 수 있죠. 맞아요? 그럼 제가 f inverse x는 t라고 치환했고 그 다음에 dx 자리에 f prime t dt라고 쓰면 되겠지. 이제 이거 무슨 적분해야겠니? 대놓고 부분 적분이지. 그 정미적. 그대로 적분 마이너스 미분 적분 자, 이렇게 될 겁니다. 그럼 앞에는 사 에프 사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집어넣은 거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이렇게 되겠고요. 자, 이거 문제에 주어졌지? 정적분이니까 마이너스 이부터 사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나 에프티 디티나 똑같고 이건 육이죠, 그럼. 그 다음에 문제에서 에프 사는 육이라고 제가 얻어냈으니까 앞에 건 사, 육에 이십사가 되겠고 얘는 에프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렇게 될 거예요. 이 앞에 부호는 마이너스고. 자, 이거 빼주시면 되겠죠. 십육 나오지, 그럼 이 번. 음. 요 정도.